제가 지금 보여드릴 건 Autoblockong, 그러니까 멈춤 매듭 또는 브레이크 매듭 이라고 설명해야 될까요, 여러분? 그러니까 만약에 추락 이동 방지 장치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는 Autoblockong, Autoblockong을 할 때는 여러분 60cm 정도의 7mm 정도 diameter, 7mm 정도 굵기의 줄을 사용해서 Autoblockong을 사용합니다, 여러분.
Je pense que je suis quand même moins bonne là-bas.
이 Autoblockong을 할 때는 minimum 10mm 그러니까 줄 굵기가 10mm 이상이 되어야 되고, 여러분 사용할 때 두 줄을 같이 사용해주면 더 브레이크가 잘 잡히니까 여러분 두 줄을 같이 사용하는 걸 권유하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제가 보여드릴 줄은 machard 매듭, 두 줄을 같이 여러분 밑으로 한번 잘 보십시오. 두 번, 세 번, 네 번, 이렇게 보이시죠, 여러분? 이 줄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지금 보시면 여러분 보이시죠? 둘. 이 줄은 Autoblockong은 Le noeud de machard, 두 쪽 방향으로 다 두 쪽 방향으로 다 브레이크가 잡힙니다, 여러분. 반대쪽으로, 아래쪽으로, 위쪽으로, 아래쪽으로. 보이시죠, 여러분? Prusik이라는 매듭이 있습니다, 여러분. Prusik.
여러분 걸매듭 아시죠? 걸매듭. 걸매듭 두 줄을 같이 보십시오 여러분. 이 안쪽으로 줄이 들어가는 겁니다. 이 안쪽으로 보이시죠? 이 안쪽으로 줄이 들어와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미니멈 세 번 이상은 감아 주십시오 여러분. 줄을 다 잘 정리해 주시고 보셨죠 여러분? Prusik 보십시오 여러분. 지금 두 줄을 같이 10m 굵게 두 줄을 같이 잡아줍니다 여러분. 보십시오. 보이시죠 여러분? 브레이크 잡혔죠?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러분. 내려가기가 불편한데 이렇게 손으로 밀어줘야 됩니다 여러분. 잘 보이시죠 여러분? 여러분, 오늘은 이 Descendeur가 없이 Noeud de coeur란 매듭을 사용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. 여러분이 작업을 하시다가 이제 Descendeur를 잊어먹거나 아니면 안 가져오셨을지 이제 올라갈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. Noeud de coeur를 사용하실 때는 무스키통에 블로콩, 그러니까 무스키통을 이 닫는 그러니까 비너를 닫는 부분이 없는 이런 무스키통, 기본적인 무스키통으로 사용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보이시죠, 여러분? 두 개가 이렇게 붙었을 때 홈이 없어야 합니다, 여러분. 그래야 이 브레이크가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, Noeud de coeur. 이게 여러분의 퐁대, 그러니까 D라고 가정을 했을 때 두 무스키통을, 두 비너를 같이 여러분 이 방향으로 껴줍니다, 여러분. 보이셨죠, 여러분? 이렇게 두 방향으로. 줄 보이시죠, 여러분? 줄을 잘 보이시죠, 여러분? 줄을 이렇게 껴줍니다, 여러분. 꼈죠? 다시 이 줄을 돌려서 이 위에 있는 무스키통에 끼면은 이게 여러분 이렇게 브레이크 auto blocking이 됩니다, 여러분. Autoblock 보이시죠, 여러분? 제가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, 여러분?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, 여러분? 지금 제가 <laughs> 너무 좀 묶고 있는데 잘 보이시죠, 여러분? 올라갑니다. 보이시죠, 여러분? 이 떨어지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보이시죠, 여러분? 줄이 이렇게 걸립니다, 여러분. Noeud de coeur. 보이시죠, 여러분? 이렇게 줄이 브레이크가 잡히기 때문에 이 사이가, 그러니까 이 비너 사이가 이렇게 잘 붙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럼 제가 조금만 더 올라가 볼게요, 여러분. 보이시죠, 여러분? Noeud de coeur. 네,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할 건데 이 Noeud de coeur와 이 위에 Autoblock, Noeud machard 같이 사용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, 여러분. 마샤를 설치하겠습니다. 네. 들어가. 이렇게. 여러분 여기 두 개 비너 사이에 끼인 줄 보이시죠, 여러분? 제가 이제 여러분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겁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올라가면.